여러분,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가 띵하거나 말이 매끄럽지 않고 한쪽 팔이 무겁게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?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. 이런 증상은 조용히 찾아오는 뇌경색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아침에 나타나는 이유는 밤새 혈류가 느려지고 잠든 사이 작은 혈전 피떡이 생긴 뒤 기상과 함께 혈압이 급상승하면서 혈관을 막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. 대표적인 전조 증상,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. 첫째, 말이 꼬이거나 발음이 어눌해집니다. 둘째, 한쪽 팔이나 다리에 갑자기 힘이 빠집니다. 셋째, 한쪽 시야가 갑자기 흐려집니다. 여러분, 이 중 하나라도 나타난다면 절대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. 조금 쉬면 괜찮겠지 하다가 골든타임을 놓치면 평생 반신마비로 고생하는 사례를 많이 보았습니다. 여러분, 아침에 몸이 보내는 신호는 단순한 피로가 아닐 수 있습니다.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가까운 병원에서 엠알아이나 뇌혈관 검사를 꼭 받아보세요. 여러분의 아침 혈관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.